신희탐님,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가 상까지 받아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죠.
하성민님 축하드립니다.
마켓과 친구들이 중요합니다.
함께 노는 친구들 팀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이거는 제 거고요.
친구들을 많이 만났기 때문에 또 그 친구랑 샌드박스 네트워크라고 하는 회사를 공동 창업할 수도 있었고요. 네, 그렇게 그냥 너무 막 어떤 하나의 생각이만 매몰돼서 아, 나는 게임 크리에이터 할 거니까 무조건 게임만 잘하면 돼. 어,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그냥 게임만 잘해야는 오히려 성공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두루두루 세상에 대한 많은 일들을 간접 경험도 해보고 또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보고 내가 진짜 지금 해야 되는 일을 열심히 해보는 사람들이 정말 어, 전반적으로 일상을 잘 풀어나가지 않나, 하루하루를 어, 좀 잘 살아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어, 우리 친구들이 오늘 도티님이 좋은 이야기 해주셨으니까 잘하는 일도 중요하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도티님처럼 훌륭한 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좀 가벼운 질문으로 친구 한 분이 구독자 이백만 콘서트는 언제 하시나요?
네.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어, 네. 저도 진짜 하고 싶은데요. 네. 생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공연이라는 게 정말 그냥 제가 온라인에서 영상 컨텐츠 만드는 일하고는 너무 다르더라고요. 사실 제가 백만 구독자 콘서트 했을, 했을 때도 아쉬운 부분이 많았거든요. 그 먼 공간까지 직접 발품 팔아서 오신 분들한테 양질의 오프라인 컨텐츠를 보여드렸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좀 막 죄송한 마음도 컸고 해서 만약에 다시 이런, 어, 내 브랜드를 건 이런 오프라인 이벤트를 하게 된다면 진짜 잘 준비해서 거기서 거기 온 분들이 와, 내 두 시간이 정말 알차게 채워졌다. 진짜 재밌는 공연이었다. 평생 기억에 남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게끔 만들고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자꾸 고민이 커지고, 어, 좀 생각해야 될 거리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언젠가는 뭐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고 정말 재미난 도티의 오프라인 콘서트, 공연 이런 것들이 기획되면 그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는 것보단 나.
네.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도티님께서 그런 콘서트를 열어주시면 여러분 다 참여하실 건가요?
종이 카드 아니야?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든든하십니다.
두 장.
그때까지 열심히 해야겠네요.
나 세 장. 와, 이백만.
도티님이 이번에는 한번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백만 콘서트.
음, 어, 뭐가 있을까요? 공중도덕짱이라고 외쳐주세요. <laughs> 공중도덕 요원이 여기 있네요. 네. 누구세요? 네. 아, 네.
아, 여기 있는 친구들이군요.
팀.
공중도덕! 공중도덕이 뭔 줄 알아요?
<laughs> 아, 이거 제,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컨텐츠에서 막 줄임말들을 만드는 그런 예능 컨텐츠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공중도덕이라고 공부보다 <laughs> 중요한 건 도티티비 덕질이다라고 그냥 즉흥적으로 했던 건데, 네. 아니, 고, 공부도 주, 중요하죠. 네. 오해하지 마세요. 네. <laughs>
어, 저는 공중도덕이 그런 의미가 있는 줄 모르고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그 도덕적인 부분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아, 역시
아, 네. 그쵸. 네. 중의, 중의적인 표현,
공부보다
아, 네.
표현이죠. 네.
중요한 건 도티티비 덕질.
두 개 다를 겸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겠습니다.
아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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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어, 네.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을 한번 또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어.
좀 늦네.
<laughs> 도티님은 왜 이렇게 귀여우시고 깜찍하시고 잘생기셨나요? <laughs> 지구 부시러 가자. 어. <laughs> 어, 네.
좀 늦잖아, 봐봐.
저는 근데 정말 단 한 번도 제가 뭐 잘생겼다거나 어, 조금 귀여운 것 같긴 한데 <laughs> 장난이에요.
나도 이미 알고 있었다고. 선생님. 킹이야, 킹.
네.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막 연예인병 걸렸다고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 저는 진짜 살면서 막 체격도 막 그렇게 크지도 않고 뭐 이렇게 막 인기 있는 스타일도 아니었고요. 네. 그래가지고 사실 아직도 되게 어색해요. 그냥 하시는 말씀인 것 같고 뭔가 그냥, 어, 크리에이터로서의 후광 효과 같은 거 아닐까라는 생, 생각을 해봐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그러시면은 진짜인 줄 알아요.
질투. 따봉.
그럼 네. 아, 이런 얘기를 들으려면 다시 태어난다고 생각을 했는데 크리에이터 활동하길 잘했네요.
마그마 블록.
네.
아, 네, 도티님. 그리고 친구들 중에 좀 여러 명이 똑같은 질문을 해줘서 도티님, 어떻게 이런 콘테스트를 하실 생각을 하셨나요?
네. 어, 네. 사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이런 특별한 공모전 콘테스트를 한다고 했을 때 어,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교육이라는 주제로 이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게 된 거잖아요. 사실 교육 컨텐츠만큼 세상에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마땅히 없는 것 같아요.
엄마. 그거 우리 그거 받침 받침대 같은 거 가져왔어?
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알 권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또 교육은 모든 세상의 근본이기도 하잖아요. 네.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고 내가 알고 있는 걸 나눌 수 있는 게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교육 콘텐츠 제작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셔서 여러분들이 어떤 툴로 제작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Education Edition도 있고요. 네, 정말 글로벌하게 봤을 때는 전 세계적으로 마인크래프트를 활용한 교육 콘텐츠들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아요. 네, 국내에서도 방과후 학습으로 활용하는 학교들도 꽤 많다고 들었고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정말 이런 교육 콘텐츠를 마인크래프트를 활용해서 만드는 것, 뭐 더 나아가서 코딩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네, 그런 것, 그런 환경들이 이제 저변이 확대되다 보면은 진짜 좋은 툴, 이제 좋은 프로그램으로서도 마인크래프트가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여러분들. 아, 저희가 이제 도티님과 만나고 이제 건물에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저희는 집으로 가는데요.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도티님에게 이제 유튜브에 대한 유튜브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유튜브는 무엇인지, 예, 앞으로 뭐 사 차 산업 어쩌고저쩌고 해. 그런 조언을 많이 받았고요. 도티님과 같이 도티님이 저를 안아주시고 한번 사진을, 사진도 찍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정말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에, 에?
오늘 어땠어요?
저 오늘 사진 찍어서 매우 뜻깊었고 가까이 가까이 도티님을 가까이서 봐서 너무 좋았었는데 쌓이는 것보다 살짝 아쉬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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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도티님과 나중에 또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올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과연 아, 도티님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고 도티님과 제대로 인사도 해보고 팬미팅을 제대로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김티비 구독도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은품도 받았고요. 세 개. 하, 여기 와, 여기 스타벅스 클래스가 다른데요? 스타벅스, 스타벅스 클래스가? 아니, 이게 건물들이 그냥 건물들이 그냥
이거 바로 서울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이게 종로구 클래스. 네, 종로구 클래스. 클래스.
종로구 클래스.
와, 대박. 어, 일단은 저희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제 사당, 사당역까지 또 가서 사당에서 삼천사백 번 버스를 타서 저희 집으로 갑니다.
그 다음 버스. 버스를
나는 가는데도 좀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오늘 하루 둘이 붙고 빨리 오지 마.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 하루 매우 뜻깊었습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또 그 개인으로 그 무슨 크리에이터 같은 거를 신청받아서 개인별로 해가지고 신청을 받으면 키드키드 코딩에 그 자기가 만든 컨텐츠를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 아, 저희가 이제 한 십 년이면 십 년 후에 십 년 후에 쌤, 쌤박이 아직도 살아있다면 저희가 쌤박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한번 지원을 해봐야죠.
끊어 끊어 끊어.
네. 네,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지하철역 앞으로 왔고요.
진짜 네.
네, 맥도날드 쪽으로 또 왔습니다. 맥도날드. 자, 이제 여기로 내려가야 되는데, 와, 아까 여기서 나올 때는
네, 안 오네요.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먹었어.
여기는 여기는 다 중국으로 우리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을까요? 다 있어. 네, 다 있어. 네, 뭐, 뭐 다이소에는 뭐든지 다 있어. 원하는 거 다 있어.
나 요즘에 계속 뭐 징징대는데 먹고 싶다.
그러면은 저길로 내려가 보면은 지금 근데 지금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아까는 진짜 많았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시간이라서 저녁 시간에도 원래 많은데 지금 와, 여기 지금 덧크림이 네, 지금 덧크림 클래스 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아직은 아직은 네, 스타벅스가 있네요. 갑자기 습격을 당했습니다. 아니, 저희가 저기 서울 처음이어서 제가 모른다고 죄송합니다만.
저희가 어디냐면 어디죠?
어디 안국역.
네, 여기 지금 안국 약국 약국역 네, 약국역
안국역.
안국?
안국.
아, 네, 안국 안국.
외국인들도 참 많아.
아, 아까 진짜 일이라고 했는데 십구 번. 아,
사당역.
자, 우리 이제 사당으로 갑니다.
교통카드 발매기입니다. 도착하시 역의 역명 또는 발매 금액을 선택하세요.
사당, 사당.
사당.
왼쪽에서 어, 앞쪽에서 두 번째, 앞쪽에서 두 번째, 앞쪽에서 두 번째, 앞쪽에서 두 번째.
어, 거기 있네요.
발매하실 일회용 교통카드 종류와 매수를 선택하신 후 금액을 넣어주십시오.
네.
잠깐만.
너무 많이 누르지 마시고요.
중지.
네, 헷갈렸어요. 그렇지. 이제 이제 투입 금액을 넣으면 되는데
됐다. 엄마 투입. 또, 또 처음으로 돌아가면 안 돼.
잘 넣어야 돼요. 뜨드등 삥 뜨드등.
어린이용 교통카드 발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하나 나왔고요.
저는 역시 주황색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저 안 가져와요. 저 노란색 입이.
이에요.
아, 싫어.
자, 빨리 주황색 가져가시고요.
네, 저한테. <laughs> 어?
네, 어, 우찬님이 가져가시고요.
어? 아, 뭐해?
오, 노란색
아,
오케이, 널.
두 개네.
노란색 나왔어요.
노란색 두 개네. 자, 이제 둘 둘.
네. 아!
일회용 교통카드 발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천 원이다.
거스름돈을 확인하십시오.
이제 연수증 발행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거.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카드를 한번 하나.
어디서 찍어야 되죠? 뭐야, 이거 뭔가 썩은 것 같은데요, 여기? 요즘 지하철 카드들이 여러분들 상태가 애매합니다. 역시 노란색이 저주입니다.
갔네요. 네, 나석주라는
아, 나석주라는 독립운동가 동양척식회사라는 일본이 지은 건물에 폭탄을 투척했죠.
폭탄 얼굴이 굉장히 이상하게 생겼네요. 아, 멋있게 생겼습니다. 대한민국을 빛낸 우리 위인들 정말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지하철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국 경복궁이 다음이네.
네.
이제 종로 상가 쪽으로 가는 건가요?
근데 노선을 보시면 안국이 안국이 여기 있거든요.
아, 노선 한번 보여드립시다. 일단 안국 여기거든요.
저희가 여기를 이렇게 가서
이제 여기 충무로까지
충무로에서
충무로에서 멈춰가지고
가서
사 호선으로 갈아타고
사호선으로 갈아타서 충무 충무를 충무 충청로거든요.
충무로 타요. 충무로. 충무로 여기 아니 충무 충무 충무.
네.
여러분 충무를 찾아보세요.
사 번 노선 어딨죠?
삼 번 노선입니다. 충무는 안국 여기 있고요.
안국에서 이렇게 갔으니까 충무로 여기 있네요.
네, 충무로에서 사 호선으로 갈아타서 이렇게 서울역을 지나서
사호선으로 갈아탔죠. 이렇게 서울역을 지났네요. 이렇게 가가지고 사당까지 갔어요.
사당까지 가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여기서 버스를 타고
버스를 타고 이제 여기서 쭉쭉쭉
백운스로 가는 겁니다.
신도림까지 간 다음에 이제 홍대 입구까지 가서 홍대 가짜부키샷에 가서
네, 그리고 오늘 뉴스에서 네, 오늘 뉴스에서 일 호선에서
네, 오이도로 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이도.
네, 오늘 뉴스에서 일 호선 서울 일 호선이 고장났다고 났어요. 하지만 저희는 다행스럽게도 사 호선을 탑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시고요. 저희 마이게임즈님이 다칠 일은 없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크구나. 제가 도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사진 찍읍시다. 네, 아, 상도 받고 맡긴 가시는
보기 좋네요. 네. 그 마게임 유튜브에서 마, 마게임 오 분 뉴스를 치면은 저희가 그 마크 에듀 콘테스트에 응모한 게 나오니까요.
안구, 안구, 정가, 싹쌤가.
그리고 막
<laughs> 왜 이렇게 커? 아! 아, 내 눈.
그 마게임 오 분 뉴스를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 눈 공격. 눈 공격. 눈 공격. 눈 공격. 에, 눈 공격.
그리고 다른 영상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봅시다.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돌아.
어. 얘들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저 오고 있나요?
무서운데? 야, 근데 여기 밖으로 나가서 한번 저기로 보면
바로 비상대피님이 열지 마시고요. 여러분도 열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세게 하면 열릴 것 같아요.
네, 요거 뭐죠? U, U 플러스 일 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죠?
아는 거. U 플러스 엘티이. 이 와이파이 공유기 같은 게 달라붙어 있어요, 진짜.
네, 뭐가 날아다니는데?
와, 대피로네 진짜.
뭔 소리가 들리는데요?
좀비 나온다.
뭐요?
반대쪽에 그런데? 아, 지금 여러분들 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고 있다고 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옵니다.
저쪽이 맞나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오네요.
우와, 무서워. 무서워. 네, 갑시다, 우리. 아, 갑시다. 자, 일단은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